곧 상장을 앞두고 있고 잘 될 수밖에 없는 프로젝트 하나를 소개하려고 해. 최근부터 BNB 시장이 완전 뜨거워지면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트레이딩 플랫폼 랩을 소개할게. 랩은 multi-chain trading 생태계야. 토큰을 거래하고 배포하고 분석까지 한 번에 가능한 올인원 플랫폼이지. 속도, 정확도, 수수료, 모든 면에서 경쟁 플랫폼들을 압도해. 가장 눈에 띄는 건 5가지 기능이야. 첫째, 브라우저 확장형 인터페이스로 즉시 거래 가능한 초간단 UI UX. 둘째, 다양한 트레이딩 모드와 전략 지원. 셋째, 실시간으로 작동하는 AI 시그널 분석. 넷째, 텔레그램 미니앱을 통한 zero friction onboarding. 진입장벽이 거의 없어. 그리고 마지막, 고위험 고수익 유저들을 위한 밈 perpetual 거래까지 지원해. 런칭한 지 2달 만에 거래량이 6억 달러, 수익이 250만 달러를 넘었고, 지금은 솔라나, BNB, 베이스, 하이퍼EVM 등 주요 체인에 전부 올라와 있어. 투자진도 화려해. 레미니스캡, 애니모카, OKX 벤처스, 쿠코인 벤처스, GSR, 엠버 같은 글로벌 top tier들이 다 참여했지. 레기온 세일에서는 1,450명 이상이 1,500만 달러를 예치하면서 랩에 대한 커뮤니티의 기대감을 완전히 증명했어. 레기온 세일을 했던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성공적인 TGE를 했으니 정말 좋은 launchpad와 협업을 잘 진행했다고 생각해. 특히 요즘 바이낸스의 전 CEO였던 창펑이 주도하는 BNB 밈 시장이 폭발 중인데 랩은 그 중심에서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한 트레이딩 경험을 제공하고 있어. 지금 들어오는 초기 유저들이 가장 큰 혜택을 보게 될 거야. 자연스럽게 트레이딩도 하고 포인트로 airdrop도 기대할 수 있어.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놓을게.